안녕하세요. 건국대학교 글로컬 캠퍼스 중앙동아리 취미교양분과 핸드드립 커피 동아리 가비입니다. 저희는 직접 내린 커피 한 잔과 함께 여유를 찾는 동아리예요. 기존에는 정규 모임이 없고 동아리방이 이십사 시간 오픈되어 있어서 공강시간, 아침, 새벽 원하실 때 언제든 자유롭게 이용하면 되셨지만 현재 코로나 사태에 따라 동아리에도 변화를 주어 온라인으로 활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회비 내에서 개인 이니셜이 들어간 머그컵과 개인 취향에 맞춘 원두를 지원해드려요. 달보드레 블렌드 원두는 군고구마의 향미가 나며 달달한 특징이 있고, 콜롬비아 수프리모 원두는 적당한 산미와 과일 향이 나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 외에도 다양한 맛의 원두가 있으니 본인이 원하는 특징의 원두를 골라주시면 됩니다. 이제 핸드드립 과정을 보여드릴게요. 먼저 커피포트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원두를 갈아줄 hand mill, dripper, 드립 서버, 여과지, 물을 부어줄 드립포트가 필요합니다. 먼저 물을 미리 끓여주세요. 그리고 원두를 한 스쿱 떠서 hand mill에 천천히 갈아줍니다. 너무 빨리 갈면 마찰열이 생겨 원두의 향이 떨어질 수 있어요. 그리고 여과지를 밑으로 한번, 뒤집어서 옆으로 한번 접어준 뒤 dripper 위에 올려줍니다. 드립 서버 위에 dripper를 올리고 뜨거운 물을 부어 여과지와 드립 서버를 한번 적셔주세요. 커피의 향을 위해 여과지의 종이 냄새를 없애고 드립 서버를 예열하는 과정입니다. 이 물은 버려주세요. 이제 원두를 여과지에 붓고 커피를 추출해볼게요. 드립포트를 이용해 원두의 중앙부터 가장자리까지 일정한 물줄기로 원두를 적셔 뜸을 들여줍니다. 이후엔 원두의 중앙에 오백 원짜리 크기의 원을 그리며 커피를 추출합니다. 이때 원두가 부풀어 오르는 걸 커피빵이라고 하는데요. 원두 내 가스가 빠지는 과정입니다. 세 번에 나눠서 백 밀리리터 정도 추출을 하고 드립 서버를 흔들어 커피의 향이 산소와 만나게 해주세요. 커피의 향과 맛이 더욱 풍부해집니다. 마지막으로 준비해둔 머그컵에 따라 담아주세요.
여러분은 요즘 여유를 잃진 않으셨나요? 언택트 시대에 맞춰 집에서도 혼자 핸드드립을 즐기며 여유를 찾을 수 있도록 가비가 도와드릴게요. 자세한 활동 내용이 궁금하시거나 관심 있으신 분은 연락주세요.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